안녕하세요, 펜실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 다섯 명 축하 기념으로 실시간 켜봤어요. 하, 원초님이 저보다 적자 없네요. 아주 그냥 비교하기도 못하는 바보시구나. 제가 좀 수학을 가르쳐드려야겠어요. 수학적 능력이 많이 부족하신 것 같으니 특별히 세 살 수준 수학을 가르쳐드리죠. 하, 축하 기념으로 실시간 킨 건데 기분이 엉망이네. 뭐야, 눈팅하고 있었어? 왜 대답 안 달고 눈팅함? 치, 나를 위해서 그 정도도 못해주냐? 어머, 인성 더러운 악플러님 감사해요. 제 구독자를 열심히 더 키우면 보석이 될 거라고요? 그런 말 해줘서 감사해요. 감사의 뜻으로 선물을 드릴게요. 차단 저격 신고 세트 날라갑니다. 내가 구독자가 더럽게 없으면 너는 인성이 개쓰레기처럼 더러운 거야. 사이다 좋아하는 콜라님 감사합니다. 저랑 잘 맞으시는 것 같은데 반모하실래요? 이응 이응, 집 뺏으면 안 된다. 전 이제 그만 실시간 끌게요. 안녕.